통장 잔고는 바닥인데 월급날은 아직 멀었고 월세나 병원비 같이 급하게 해결해야 할 현금이 없어서 막막하신가요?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건 정말 천만다행입니다. 오늘 제가 무직자도 당장 숨통을 틔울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해결책, 비상금 대출의 핵심만 짚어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급한 마음에 인터넷 검색만 믿고 아무 곳이나 연락했다가 낭패를 봅니다. 살인적인 이자 폭탄을 맞거나 신용점수가 곤두박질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죠. 하지만 제대로 된 정보만 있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. 제가 소개하는 비상금 대출은 최대 오백만 원까지 긴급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이 비상금 대출의 가장 큰 장점은 진입 장벽이 낮다는 것입니다. 직장이 없는 무직자나 주부라도 복잡한 심사 과정 없이 승인율이 매우 높고 신청부터 입금까지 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. 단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철칙이 있습니다. 무조건 금융위원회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정식 업체만이 법정 금리를 준수하고 불법 추심 걱정 없이 안전하게 자금을 융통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전문 상담사가 내 상황에 맞춰 상환 계획까지 일 대일로 설계해 주기 때문에 연체 위험도 최소화할 수 있죠. 혼자 끙끙 앓는다고 돈이 생기진 않습니다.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공식 상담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. 안전하고 투명한 곳에서 급한 불을 끄고 소중한 내 신용과 지갑을 지키시길 바랍니다.